노른자를 터트려서. 오늘 해볼 요리는 자취생이라면 꼭 알고 있어야 할 요리, 김치볶음밥 요리를 준비해봤는데요. 한 가지가 아니라 세 가지를 준비를 했어요. 뭐 준비물은 별거 없는데 일단 하면서 설명을 드리고 유튜브 상세 정보에 남겨두도록 할게요. 김치볶음밥이니까 당연히 김치가 필요하겠죠? 근데 저는 김치를 이렇게 사 먹어요. 그 요리 같은 거 할 때도 신김치가 맛있잖아요. 그럼 좋은 방법은 오래돼가지고 떨이 할인하는 김치를 사거나 식초를 조금 넣어주시면 돼요. 식초를 스푼 단위가 아니라 방울 단위로 반 스푼 이상은 넣지 마세요. 이렇게 식초를 살짝 넣어주면은 김치에서 이제 새콤한 맛이 나서 요리를 했을 때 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이 김치는 잘게 잘라줍니다. 김치 준비는 끝났고요. 가장 쉬운 김치밥부터 준비를 해볼게요. 김치는 밥이랑 비교했을 때 뭐 삼분의 일에서 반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요렇게런 김치를 깔아주시고 참기름을 싹 두 숟가락 넣어줍니다. 밥 한 공기를 잘 눌러주세요. 불은 약불 합시다. 일단 이렇게 뚜껑을 덮고 살짝 탄내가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주도록 합니다. 어, 탄 냄새가 나요. 탄 냄새가 나면 바로 불을 끄지 마시고 한 삼십 초만 기다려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삼십 초를 기다려주신 뒤 뚜껑을 열고 불을 끄세요. 비비줍니다. 자, 이렇게 가장 심플한 김치볶, 김치밥이 완성되었고요. 요거는 사실 그 백종원 쌤의 마리텔에서 하신 레시피예요. 요렇게만 먹어도 어우, 먹을만 해요. 먹을만한데 좀 심심하지. 그래서 제일 맛있는 건 김에 싸먹는 거고요. 일단 저는 김치볶음밥을 두 개 더 해야 되니까 요렇게 올려두고 완성하도록 합니다. 짜라잔, 김치밥. 다음 타자 고추 참치 김치볶음밥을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 고추 참치 한 캔 다 기름까지 털어 넣어. 털어 털어. 썰어준 김치를 밥에 반만큼, 뭐 참치만큼 넣으시면 돼요. 고춧가루 한 숟가락, 요거 생략하셔도 괜찮습니다. 참기름 한 숟가락. 김치가 좀 말랑말랑해질 때까지 볶아주시면 돼요. 김치 숨이 좀 죽으면 밥 한 공기. 자, 이제 불을 끄시고, 아우 손 아파.
마찬가지로 계란 후라이를 쫙! 이러면 두 번째, 얘는 꼬앨밥이라고 해요. 꼬앨밥. 해피투게더 야간 매점에 나왔던 거고요. 이렇게 두 번째 아, 김치볶음밥 완성. 마지막 세 번째, 귀찮으니까 같은 팬에 합시다. 불은 약불. 요번에 처음으로 식용유를 씁니다. 식용유를 한 두세 숟가락 정도 둘러주시고요. 참치 반 캔. 제가 지금 실수로 녹화를 안 눌렀는데요. 참치 반 캔 넣고 물엿 혹은 올리고당 혹은 설탕 한 숟가락, 그리고 좀 특이한 게 들어가는데요. 요 고향의 맛 다시다 혹은 미원을 반 숟가락 넣고 잘 섞어주시고 김치까지 재료가 잘 어우러지게 볶아주세요. 볶으시다가 김치가 좀 말랑말랑해지면 어우, 이번에도 밥 한 공기, 참기름 한 숟가락, 불은 다시 중불로 올려줍니다. 어, 이렇게 마지막 약간 정석적인 김치볶음밥까지 완성되었고요. 바닥에 눌러붙은 것도 싹싹 긁어서 계란 탁, 노른자를 터트려서 덥네요. 제가 지금 거의 한 이십 분 만에 김치볶음밥을 세 개를 만들었어요. 그만큼 쉬운 요리라는 말이고요. 가장 처음 만들었던 김치밥. 요 김치밥은 만들기는 좀 쉬운데 살짝 좀 심심해요. 싱거워서 반찬이 같이 있거나 김이랑 싸드시면은 가장 좋고요. 고추 참치 김치볶음밥, 일명 꼬앨밥. 아, 고춧가루가 매워. 사실 요게 집에 고추 참치만 있으면 제가 제일 추천드리는 김치볶음밥이에요. 대망의 마지막 가장 약간 정석적인 김치볶음밥이고요. 뭘 넣어도 어울려요. 참치를 넣어도 되고 햄을 넣어도 되고 치즈를 넣어도 돼요. 아, 어, 방금 만들어서 너무 뜨겁다. 요거는 아마 드셔보시면 어? 어디서 먹어봤는데 할 수도 있어요. 분식집이나 뭐 그냥 기타 평범한 식당 갔을 때 시키면 나오는 김치볶음밥이랑 맛이 비슷하고요. 그만큼 뭐 크게 호불호가 갈리지 않는 맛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정말 쉬운 세 가지 김치볶음밥을 만들어 봤는데요. 재료가 각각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뭐 집에 있는 재료에 맞춰서, 아니면 시간에 맞춰서, 반찬에 맞춰서 맛있는 김치볶음밥 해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오늘도 맛있는 자취생활 하시고요. 다음 영상도 이렇게 좀 다양한 요리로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